농현입니다. 자, 참외 재배의 절대적인 기준이 뭡니까? 물, 온도, 환기, 습도입니다. 근본 이 온도는 10년 전에도 똑같았습니다. 자, 근데 농민들의 습관이죠, 습관. 10년 전에는 시설이 좀 안 좋았단 말이야. 자, 그러다 보니까 자동적으로 이제 환기 안 하기, 더 따뜻하게 하기, 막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근데 그때 기준이 없었어. 이 온도를 봐가면서 이 온도 관리를 했어야 되는데, 그냥 습관적으로 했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그 습관이 지금도 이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시설이 좋아졌어요. 그래, 환기를 안 하면 온도가 급격하게 이제 올라가는 거지. 자, 근데 괜찮다라고 표현하는 거지. 안 괜찮아요. 참외 적정 온도는 30도 이 짝 저 짝입니다. 이게 절대 35도, 40도가 아니야. 자, 근데 이거를 쉽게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왜냐면 흰가루지. 흰가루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환기를 많이 하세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없어. 왜냐면 흰가루는 건조지. 환기를 많이 했을 때 건조해지면 흰가루가 이제 온단 말이에요. 그래 이게 항상 딜레마죠, 딜레마. 지금은 이제 이 하우스가 좀 커졌잖아요. 하우스가 커진 집들은 환기를 해도 확실히 이제 덜 건조한데 여전히 뭐 9m, 뭐 10m 이런 부분들은 조금만 이제 환기를 잘못해버리면 흰가루로 이어지는 거지. 그래 이런 기준점들을 좀 인정을 해야 돼요. 자, 여튼 이 기준은 온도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데, 자, 우리 GPT가 표현하는 겁니다. 참외 육묘의 적정 온도는 뭐 등등등. 자, 발아기에는 어릴 때는 좀 높게 갑니다. 28에서 30도. 자, 근데 점점점 커가면서 온도를 낮추는 거지. 왜냐면 웃자람을 잡으라는 겁니다. 온도를 높이면 식물이 양수분 흡비가 좋기 때문에 좀 더 웃자란단 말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온도를 딱 조절을 하는 건데, 근데 이런 걸 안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냥 육묘장에 맡기는 것도 괜찮아요. 요즘은 이 육묘장이 많이 이제 활성화됐기 때문에 나름 노하우들이 더 많이 형성이 되었어요. 그리고 육묘장이랑 우리 농민들이 하는 게 달라. 왜냐면 육묘장은 뿌리를 다 잘라버리기 때문에 아예 잘 안 커. 안 큰 상태이기 때문에 좀 덜 건조해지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농민들이 하는 건 좀 더 웃자라기 때문에 좀 더 쉽게 건조해지고, 자, 이런 식으로 기준이 좀 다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호박도 똑같아요. 호박도 28도에서 시작해가지고 쭉쭉쭉 떨주는 겁니다. 호박은 자, 온도를 더 떨주는 거지. 한번 발아할 때는 좀 따뜻하게 좀 좋고, 근데 이제 접목할 때는 이제 잘 크니까 더 온도를 뜰주는 겁니다. 발아 최적 온도는 30도 이짝 저짝이다. 이렇게 쉽게 대입을 하면 돼요. 그래, 웬만하면 저는 40도를 넘기지 마라 표현하는데 35도까지 들자도 된다는 거지. 최대한 온도를 좀 들자도 된다. 대신 자, 하루 일교차를 너무 많이 이제 벌리면 그때는 식물이 몸살을 한다. 그리고 적정 일교차를 유지하면 활착 및 줄기 이제 굵기가 좋아진다. 자, 지온도 똑같고, 지온 관리도 해주면 좋고. 자, 근데 요즘은 근본 온도가 좋아요. 근데 육묘는 이 지온도 또 빨리 흔들립니다. 그리 지온 관리도 좀 해주면 좋다. 습도는 당연히 해주면 좋은데, 근데 근본 온도계, 습도계 이런 걸 안 하는 농민들이 더 많더라, 이런 표현이죠. 다시 표현하는데 내가 대농이다. <laughs> 그러면 그냥 맡겨요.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냥 맡기는 게 나아요. 정하고 싶으면 30동 중에 한 10동만 하든지, 자, 그런 개념도 괜찮아요. 굳이 억지로. 그리고 오늘 이제 대농 한 분이 표현을 해 주시더라. 육묘를 맡기면 스트레스가 정말 많이 경감이 된다고. 맞아요. 육묘는 생각보다 이 변화가 빠르기 때문에 큰 스트레스를 동반합니다. 그리고 이제 접목 후 온도 관리. 자, 태어 처음 시작은 30도 이짝저 짝입니다. 자, 근데 그리고 이제 습도도 높여줘야 돼. 그래야지 잘 되니까. 그리고 얘 참 표현 잘 해놨던데, 강강 차단, 암실. 아예 이제 덮어놓으라는 뜻이지. 한 2, 3일 정도. 그래, 이 표현이 얼마나 좋아요. 그냥 2, 3일 덮어놓으라는 겁니다. 음? 절대 환기 금지. 이때는 습이기 때문에 환기도 하지 마라 이렇게 표현하네요. 근데 덮어놓으면 그냥 이제 살짝 해놔도 됩니다. 환기를 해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활착기 똑같아. 계속 온도를 들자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온도를, 습도도 들자야 되고. GPT한테 좋은 표현이 많아요. 일교차 확보, 광합성 촉진, 잎 두께 유지, 뭐 등등등. 자, 띠리띠리 접목 직후, 암조건 유지. 온도는 30도에서 쭉쭉쭉 25도까지 왔다 갔다. 온도가 너무 낮거나 습도가 떨어지면 활착이 문제가 생긴다. 자, 그리고 건조해지고 시듬이 발생한다. 자, 정식 전에 이제 체크할 부분이 이제 접목이 잘 됐냐, 그리고 이제 유합이 잘 되면 연갈색으로 색깔이 바뀐대요. 응? 그리고 이제 잎색이 진하고 윤기가 있냐. 윤기가 참 좋은 표현입니다. 응? 그만큼 이제 순환이 잘 된다는 뜻이니까 줄기가 살짝 굵어지느냐. 정식 2, 3일 전부터 낮 환기를 강화해라. 그리고 이제 밤 온도 순화를 해라. 순화. 순화라는 표현은 정식 전 며칠간 온도를 낮추고 환기량을 늘려 외부 환경에 적응을 시켜라.
쉽게 이제 단련을 시켜라 이런 뜻입니다. 어? 너무 따뜻하게 유지하면 발착이 늦고 생육이 불량해진다. 자, 결과적으로 30도, 어? 25도, 20도, 20도는 너무 낮다. 25에서 30도 관리를 해라 이런 뜻입니다. 좀 더해도 35도야. 근데 우리는 40도, 50도 관리를 하죠. 음? 왜? 빈, 가, 루. 충분히 이해는 돼요. 충분히 공감도 하는데, 근데 여튼 이렇게 온도가 틀리대요. 그래 제가 표현합니다. 그냥 육묘장에 맡기세요. 그게 가장 스트레스를 덜 받고 가장 결과물이 안정적입니다. 어? 자, 또는 대농을 하는 이제 전적으로 이제 육묘를 하는 농민들이 계셔. 그분들한테 맡기든지. 자, 여튼 그런 기준점을 하는 것도 괜찮다. 이상입니다.